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바른 성만찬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바울 당시의 성찬 예식은 단순히 지금처럼 이 상징적 의미로 행해지지 않고 애찬과 함께, 즉 식사 형태로 행해졌습니다. 아, 이런 애찬의 전통은 구약에서 화목제사를 드린 후에 하나님께 드린 제물을 제사장과 그리고 또 함께 제사 드린 사람들, 그리고 그의 가족, 노예, 또 마을의 레위인이 함께 친교의 목적으로 공동 식사를 나눈 데 근거합니다. 아, 주님께서도 이 정신을 기억하시고 제자들과 만찬의 성격을 띤 애찬을 나누셨습니다. 아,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에서는 애찬을 위한 음식을 각자가 준비를 해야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좀 돈이 많은 사람들, 부자들은 많은 음식을 준비했는가 하면 가난한 사람들은 음식물을 많이 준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음식물을 많이 준비한 사람은 음식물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에 대해서 좀 업수이 여기는 그런 현상까지 생겨나게 됐습니다. 심지어 음식물을 성찬식이 시작되기도 전에 먹고 또 성찬식에 사용될 포도주를 마심으로 인해서 술에 취하는 사례들까지도 빈번하게 발생을 했습니다. 이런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하자 사도 바울은 성찬 예식에 대한 바른 자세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것이 성찬을 받는 바른 자세일까요? 첫 번째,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자세로 우리가 성찬식에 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 여기서 기념이라고 하는 말은 기억하는 것, 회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회상하느냐. 우리가 성만찬을 받을 때, 성찬 예식을 행할 때 무엇을 기억해야 되고 무엇을 회상해야 되느냐. 첫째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반드시 성찬 예식을 행할 때에 내 마음속에 기억해야 될 것, 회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성찬식을 쉽게 이렇게 받지 말고 이 성찬식을 행할 때에 예수님이 나를 위해 피 흘리셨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 살을 찢으셨구나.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죽으셨구나. 이것을 기억하면서 회상하면서 성찬 예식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성찬 예식을 행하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성찬식을 이렇게 거행할 때 보면 아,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성찬식을 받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성찬식을 행할 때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피 흘리시고 몸을 찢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그분을 회상하고 이 성찬 예식을 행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지막 날 재림하신 주님께서 베푸실 이 천국 잔치를 회상하는 것입니다. 이게 성찬 예식이 왜 중요하냐? 그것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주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시고 또한 장차 재림하셔서 베푸시게 될 천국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예표하기 때문입니다. 아, 지금은 우리가 이제 성찬식을 통해서 영적으로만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게 됩니다. 아, 그러나 그때가 되면 이제 예수님을 직접 얼굴로 뵙고 그렇게 성대한 잔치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찬 예식은 아, 이 천국의 혼인잔치를 예표하는 기쁨과 소망의 잔치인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성찬 예식을 행할 때마다 이 다음에 우리들이 이제 다시 만나게 될 예수님, 지금으로는 우리들이 눈으로 뵙지 못하지만 나중에 눈으로 직접 뵙고 주님으로부터 성찬 예식을 받는 그 천국 잔치를 회상하고 기억하고 너희들이 이 성찬 예식을 행해야 된다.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성찬식은 자신의 신앙을 점검한 후에 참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바울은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바람직한 신앙 자세에 대해서 세 가지를 여기서 말하고 있는데, 첫째는 뭐냐면 자신이 지금 성찬 예식에 참여하고 있는데 이 참여하는 것이 합당한지 살펴보라는 거예요. 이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여기서 살피다고 하는 말은 도키마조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이 말은 시험하다, 검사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지금의 신앙의 상태를 시험하고 검사해 보아서 내가 지금 이 성찬식, 주님의 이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데 과연 합당하냐? 내가 그만큼 성결하냐? 내가 주님 앞에 거리낌이 있는 그런 죄는 주님 앞에 회개했느냐? 아, 양심의 부끄러움은 없느냐? 이것을 살피고 성찬 예식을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우리가 많은 분들이 그렇지 못해요. 어, 자신의 죄와 허물, 부끄러움, 양심의 가책 이런 것들은 전혀 상관없이 그냥 뭐, 어, 하나의 행사로서 이 성찬 예식 그냥 가볍게 뭐 웃으면서 그냥 뭐 적당히 이렇게 행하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 이거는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양심의 가책이나 부끄러움을 느끼는 죄를 짓고 그걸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는데 그냥 성찬 예식을 받는 것은 이것은 주님을 모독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은 성찬 예식을 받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찬 예식을 우리가 행할 때에 이 성찬 예식을 받기에 자기 스스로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안 받으셔야 됩니다. 제가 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들입니다. 신부는 늘 정결하고 거룩해야 되는 것인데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교제하는데 어떤 거리낌이 있어서는 이 성만찬을 주님의 이 몸과 주님의 이 피를 받는 데에 합당하지 않으면 우리가 그걸 받지 말아야 된다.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바른 성찬 예식을 대하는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둘째가 뭐냐면요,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삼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아, 성도라고 뭐 일평생 에, 죄와 상관없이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우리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죄를 지을 때가 있고요. 아, 그렇습니다. 허물이 있어요. 우리들이 부족한 것이 참 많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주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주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면 됩니다. 할렐루야. 주님 앞에 회개하는 길이 우리에게 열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독교는 이게 기쁜 소식인 거예요. 이게 복음인 것입니다. 이방 종교는 우리들이 죄를 지으면 죄진 것에 대해서 어떤 고난을 통해서 그것을 이, 이 속죄하는 그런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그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의탁한 내 죄를 주님이 내 죄를 대신 지셨기 때문에 내가 죄를 지었을 때 부끄러운 일을 했을 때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일을 했을 때에 주님 앞에 내가 용서를 빌고 잘못했다고 하면 주님이 그것을 담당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이제 이것이 나의 어떤 죄를 그냥 적당히 또 짓고 주님께 또 전가하고 이걸 반복하고 그러는 죄를 우리가 범할 수는 있지만 그건 나쁜 사람이죠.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려 회개하면 주님께서 그 피 묻은 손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깨끗게 하시고 정결한 신부로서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죄를 회개하고 주님의 성찬 예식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이런 죄의 회개도 없이 적당히 형식적으로 그냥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에, 고린도전서 십일 장은 우리들에게 성찬식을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이천 년 전 십자가 죽음을 당하시기 전날 밤 주님께 제정하신 이 성찬 예식의 진정한 의미를 되살리고 날마다 삶을 통해서 회개와 성결의 열매를 맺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